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창세전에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여 주셨습니다. 표준 새번역 에베소서 1장 3절 4절 말씀입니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는 말처럼 개신교인들을 타락하게 한 말도 없습니다. 한 번 예수를 믿고 거듭나고 성령 받았으면 절대로 지옥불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배웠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달콤한 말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늘 인용하는 성경 구절이 에베소서 1장 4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창세전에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여 주셨습니다. 이 구절을 사람들이 자주 인용합니다. 창세전에 나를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우리를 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창세전에 나를 그리스도 안에 택하여 주셨다. 이렇게 해석해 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서 창세전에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교회를 사랑하셔서 창세전에 그리스도의 교회를 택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교회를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창세전에 택하신 것은 나라는 개인이 아니라 교회라는 그리스도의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에 붙어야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창세전에 택한 사람은 딱 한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그 어떤 개인도 창세전에 택한 자가 없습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를 공동체로 택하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장로교에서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한 번 예정은 영원한 예정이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어떤 분이 그럽니다. 교회에 나가야 구원이 있느냐, 예수 믿으면 되지, 그렇게 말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예수 믿는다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것입니까? 누가 무엇을 보고 어떻게 예수 믿는다는 걸 인정해 준다는 말입니까? 자기 스스로 예수 믿는다 고백하고 자신은 구원의 확신이 있다고 그러고, 그리고 나는 구원을 보장받다고 스스로 이야기하는 꼴입니다. 이것은 자기 스스로 자가당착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교회를 택하셨지 여러분 개인을 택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교회의 지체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12장 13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유대 사람이든지 그리스도 사람이든지 종이든지 자유자든지 모두 한 영으로 세례를 받아서 한 몸이 되었고 또 모두 한 영을 마시게 되었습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한 영으로 세례를 받아서 한 몸인 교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영으로 세례를 받아서 한 영으로 우리가 교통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의 영이 나의 영과 연합한 것을 말합니다. 예수의 영을 받은 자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의 영을 받은 자들은 예수의 몸인 교회에 붙어 있어야만 합니다. 물론 교회 지도자들이나 교회 지체들 때문에 시험 들어서 잠시 교회에 쉬는 것은 물론 용인이 됩니다. 그러나 그것을 빌미 삼아서 교회에 다니는 것을 이제 끊고 자기 스스로 예수를 믿는다고 스스로 착각하는 분이 있다면 회개하시고 가까운 교회에 나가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에 붙어 있는 자라만이 예수의 영이 그대로 살아남게 됩니다. 그러지 않고 여러분이 교회에서 멀어지게 되면 여러분 안에 있는 예수의 영도 점점 소멸되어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영은 마지막 생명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한번 예수를 믿게 되면 여러분 안에 예수의 영이 들어옵니다. 그 예수의 영은 교회 가운데 있을 때 더욱더 충만해지고 강하여집니다. 그래서 그 어떤 유혹이 오더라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견지하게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교회를 소홀히 하게 되면 여러분의 영은 점점 소멸되고 나중에 여러분의 영은 죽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 절대로 다시 돌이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이 죄를 져서 또는 여러분이 인간관계에서 시험이 들어서 잠시 교회를 쉬는 것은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서 보아주실지 모르지만 계속해서 교회를 멀리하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영에 불순종하게 되면 여러분 지옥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이 땅에 당신의 몸인 교회를 세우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예수 믿어서 예수의 영을 받으셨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에 나가십시오. 감사합니다.